자, 조금 올랐는데요. 자, 성창 오토텍을 한번 줘볼게요.
너무 올라.
그러면은 성창 오토텍을 좀 내려올 때 잡으세요. 팍 내려올 수 있으니까 7,100원 전후에 한번 잡아보시고 내려오면 잡으세요. 예, 차트를 보면은요, 그렇게 위험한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거예요.
네.
예, 바닥에서 바닥 다지고 올라오기 때문에 뭐 내려올 수도 있지만 뭐 1차로 매수, 2차 매수, 단기 스윙도 괜찮아요.
네.
이 종목도 성창. 예. 뭐 기본적으로 자동차 부품 회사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그 유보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크게 걱정해야 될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드린 거니까 성창오토텍 한번 가져가 보시고요. 가지고 있는 종목, 아우, 성창오토텍.
네.
자, 이거 가지고 있는 분들 성창오토텍. 자, 7,000원에 사신 분들이 많죠?
네.
예. 자, 50% 정도 매도하세요. 여기까지 갈 수 있겠지만 9,300원까지 보면 되겠지만 50% 매도하고 가세요.
아, 3번.